안녕하세요. 빅토리입니다. 오늘도 역시나 새벽에 나온 모든 테이블을 분석하였는데요. 여러가지 방법으로 분석해도 너무 어려운 것 같아 오늘은 쉴까 했습니다. 그러나 유튜브도 같이 하게 된 이상 지더라도 방법을 찾아 시청하시는 분들께 보여주고 싶은 마음에 오늘은 새로운 시도를 하게 되었습니다. 육 일차까지의 이득이 백십이라 오늘은 마틴보다는 고정 bet으로 한번 시도해봤습니다. 어차피 오 단계에서 필요한 금액이 어제부로 일 금액이 이만 원으로 변동이 되었기에 딱 적당하다고 판단하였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오십 시작의 목표는 백이며 마틴 대신 고정 bet으로 진행하였고 알고리즘은 테이블에 맞게 이 번과 사 번만을 사용하여 정해놓은 규칙에 의해 베팅을 진행하였습니다. 백 번의 시뮬레이션을 해보아도 오늘은 마틴보다는 고정 bet이 확실히 수익이 내기 좋다는 판단이 들었습니다. 그 이유는 지금 분석기를 보시면 얼핏 감이 오시겠지만 연속으로 적중되거나 연속으로 미적중되는 구간이 폭넓게 분포되어 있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 번 알고리즘과 사 번 알고리즘 시작하자마자 두 번의 적중이 생기거나 두 번의 미적중이 생기면 그 신호를 그대로 따라가는 베팅법을 선택하게 되었고, 그렇게 진행할 시에는 마틴보다는 고정벳으로 빠르게 흐름을 타고 나오자는 전략을 짰습니다. 결과론적인 얘기이지만 오늘 베팅을 쉴까 하다가 다시 살펴보고 전략을 짜는데 네 시간이 더 소요되었지만 다행히 목표 금액에 도달할 수 있어 기쁩니다. 저도 예전 그러니까 최근까지도 어떠한 알고리즘이나 베팅법을 연구하고 개발하게 되면 그 방법으로만 이용해서 한 달간의 수익률을 체크하곤 했었는데요. 영상을 처음부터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알고리즘으로 베팅을 시작하고부터는 그날 그날 흐름을 체크하면서 베팅법에 변화를 주고 최적화된 방법을 찾게 되었습니다. 예전 한 가지 방법으로만 한 달간 수익률 체크를 할 때도 어렴풋이 느낀 점이지만 그 어떤 변화에 의해서인지는 몰라도 매일매일 흐름이 다른 것 같고 어쩔 땐 거의 일주일이 그 베팅 방법이 안 통할 때도 이어지면서 흐름도 중요하다는 걸 깨닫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다섯 번째 영상에 테스트와 복기에 대한 중요성에 대해 언급을 했었습니다. 내일도 열심히 분석하고 테스트하여서 좋은 결과를 가지고 오겠습니다. 현재 삼십으로 출발해서 백구십이 되었습니다. 아직 갈 길이 아주 아주 멀지만 숫자라는 건 마음먹기에 달렸다고 생각하고 그래봐야 삼십이라는 생각 때문에 여러가지로 과감해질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삼십으로 꼭 일억 한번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